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국효입니다. 자, 저번에 나눠줬던 고일 모의고사 삼월 문제지 있죠? 자, 이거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전환된 겸 제가 이 풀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풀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그 풀이를 좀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은 좀 되감기를 하거나 뭐 속도를 조절해 가면서 들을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나름대로 들어보면서 요 모의고사에 대한 감을 좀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고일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연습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전문항을 풀진 않아요. 왜냐하면 쉬운 문제도 좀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만한 문제들을 좀 선별을 해가지고 그래도 좀 많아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예, 삼십 분 정도를 찍을 건데 삼십 분이 되면 끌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다 풀어주지 못할 수도 있어요. 다 나머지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찍어가지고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팔 번 문제를 볼게요. 팔 번부터 갈게요. 자, 팔 번이에요. 이걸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데, 왜냐면 자릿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거는 솔직히 삼 등급 이상 받으려면 이거는 무조건 맞아야, 맞아야 됩니다. 왜냐면 n자릿수, 얘의 의미를 알려면은 일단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줘야지 n자릿수라는 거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일단 얘를 정, 정리를 해봅시다. 오의 세제곱 곱하기 육의 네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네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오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네제곱 곱하기 삼의 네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네제곱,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야지 이의 네제곱이 되니까. 근데 얘를 보면은 오 곱하기 이가 십이잖아. 그러면 십의 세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팔, 삼의 네제곱은 팔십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곱하기 팔십일, 뒤에는 백육십이가 되겠죠. 그럼 얘가 천이고 얘가 백육십이이기 때문에 십육만 이천이 요게 되겠죠. 몇 자리야? 여섯 자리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구 번 확률. 이거는 넘어가면 되, 되겠죠. 근데 확률을 좀 까먹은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확률 말해볼게요. 확률, 확률은 이거예요. 전체 경우의 수분의 전체 경우의 수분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예요. 해당 사건의 경우의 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당, 여기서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 되겠죠. 왜냐면 여섯 개, 여섯 개 눈이 있는데 두 번 던지니까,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 세면은 아마 열다섯 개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이 한번 세보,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자, 십 번 일 차 부등식 넘어갈게요. 십일 번 요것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십이 번 할 수 있고 십삼 번도 여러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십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십사 번입니다. 이제 십사 번부터 사 점짜리가 나와요. 아시겠죠? 자, 그 여기서 정비례 그리고 반비례.
중일 문제예요. 중일. 중일 문제로 이렇게 약간 창의적이게 좀 어렵게 냈죠. 자, 일단 요게 무슨 의미냐면 기울기죠. 기울기. 여러분 일 차 함수 배웠으니까 기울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대 여기가 일 대 이란 건 알겠죠? 그럼 얘, 얘가 K면은 얘가 이 케이가 되겠죠. 그럼 비씨의 길이는 얼마야? 이 케이고 씨에이의 길이는 사 케이가 되겠죠. 그런데 요 넓이가 결국에 십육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사 케이 플러스 이, 아, 사 케이 곱하기 이 케이 절반을 한 게 십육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 얘 없어지고 사 케이 제곱은 십육이니까 K는 이가 되겠죠. 그럼 얘가 여기가 이고, 좀 지울게. 자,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여기는 위쪽으로 가니까 이가 되겠죠. 그럼 b는 마이너스 사 콤마 이, 얘가 어디를 지나? y는 x분의 a가 되겠죠. 얘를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팔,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네, 어려워 보이지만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제예요. 십오 번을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 십오 번, 요런 문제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생소할 텐데 모의고사 풀면 요런 문제 굉장히 익숙할 겁니다. 익숙해져야 돼요. 요런 긴, 긴 문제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돼요. 생각보다 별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조건부터 볼게요. 다섯 명 중에서 세 명 골라서 청소 당번 하는데 그 세 명이 월수 금을 한대요. 자, 그리고 A는 무조건 하고 B와 C 두, 적어도 한 번은, 한 명은 당번을 해. 자, 일단 요걸 숙지를 하고 세 가지, 자, 요게 바로 요 풀이 과정이에요. 얘가 도움을 주, 얘를 읽어가면은 풀 수가 있다는 거니까 얘를 잘 읽어야 돼요. 얘를 진짜 잘 읽으면서 좀 해봐야 돼요. 자, B, 그러면 적어도 한 명 당번을 하니까 B와 C가 모두 당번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B, C 모두 당번을 한다면 A가 무조건 하게 되니까 A, B, C가 다 하잖아요. 왜냐면 세 명만 뽑으면 되니까 A, B, C가 뽑혔잖아요. 그러니까 A, B, C끼리 이렇게 돌려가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요 경우의 수가 뭐냐면, 자, 일단 A가, A가 월수 금 중에 택할 수 있죠. 그러면 세 가지를 택할 수 있죠. 그 다음에 B가 택할 수 있는 거, 다 월수금을 택할 수 있는데 A가 택한 거는 B가 선택을 못해요. 따라서 두 개밖에 선택을 못합니다. 따라서 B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 그러면 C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나머지 하나밖에 없겠죠. 따라서 경우의 수는 가는 육이 돼서 A는 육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A는 육이고요. 자, B가 당번을 하고 C가 당번을 하지 않는 경우 한번 볼게요. 자, B가 당번을 무조건 해. A도 무조건 해. C는 무조건 안 돼. 그럼 일단 A, B가 되고 C는 무조건 하면 안 돼요. D랑 E가 남았잖아요. D랑 E가 남았는데 D가 할 수 있는 거 둘 중에 하나만 들어올 수 있어. A, B, D가 오거나 아니면은 A, B, E가 오거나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아까처럼 여섯 가지가 두 개 나와서 나는 십이, 따라서 B는 십이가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C는 당번을 하고 B는 당번을 하지 않는 경우, 그러면 A와 C가 무조건 들어가고 B는 절대 안 하잖아요. 근데 D랑 E가 하나씩 남으니까 A, C, D가 오거나 A, C, E가 오거나 요 두 가지죠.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로 십이가 되겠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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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한 게 다가 되니까 얘는 삼십이 되겠죠. 따라서 C는 삼십. 얘네 다 더한 값을 물어보니까 사십팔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십육 번 갑니다. 십육 번. 자, 얘 어려워 보이지만 쉬워요. 자, 외심이야. 외심이야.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죠. 원. 대충 그릴게요. 자, 그러면 보세요. 얘가 중심이야. 얘는 원 위에 있어요. 오십이 도. 원주각이죠. 그럼 얘는 백사 도가 되겠죠. 그죠? 얘랑 얘랑 이등변이니까 삼십팔 도, 삼십팔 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이등변이잖아요. 그럼 얘는 칠십일 도, 그리고 얘도 칠십일 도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물어보는 각은 파란색, 우리가 물어보는 각은 요 각이잖아요. 오씨디니까. 그럼 얘는 칠십일에서 삼십팔을 빼는 게 정답이 삼십삼 도가 정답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십육 번 이렇게 간단히 풀립니다. 자, 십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어, 십칠 번, 뭐 십칠 번 요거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입장권의 넓이 x라고 두면은, 자, 입장권의 넓이 오분의 루트 십오가 요게 왼쪽에 있는 넓이잖아요. 그 다음에 회수용의 넓이가 사니까 얘를 더한 게 x다. 요렇게 하면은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돼요. 자, 팔 번. 팔 번 해볼게요. 팔 번. 얘도 진짜 쉬워요. 일단 요 가 이비 대 에프디가 이 대 일이니까 얘가 K면은 얘가 이케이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전체가 이니까 이 마이너스 케이, 그 다음에 얘는 이 마이너스 이케이가 되겠죠. 근데 얘의 넓이가 구분의 십이기 때문에 자, 이 마이너스 케이에다가 이 마이너스 이케이 곱하고 이분의 일을 때리니까 일 마이너스 케이가 결국에 구분의 십이 되는 거겠죠. 자, 요걸 풀면 됩니다. 자, 구를 한번 곱해볼게요. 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가 십이 되는 거예요. 자, 케이제곱 플러스, 아니, 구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케이 플러스 팔이 영이 됩니다. 자, 풀어보면은 k는 요게 인수분해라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마이너스 팔, 요게 영이 돼요. 근데 k는 삼분의 팔이 나오면 얘가 영보다 작아버리기 때문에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k는 삼분의 일이에요. 그쵸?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에이에프의 길이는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따라서 삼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됐죠? 자, 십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십구 번이 좀 어려웠죠? 십구 번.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일단 흰색 타일과 검은색 타일이 있는데 요 전체 타일 중에서 흰색 타일의 개수가 백육십팔이래요. 결정적인 힌트를 줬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했어요. 자, 근데 여기 가로, 여기 요 개수가 일단 우리는 모르니까 n개라고 둡시다. 그럼 n개라고 두면은 흰색 타일을 일단 쭉쭉 세봐서 백육십팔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줄별로 흰색 타일 개수를 한번 세봅시다. 여기서 흰색 타일 개수 없어요. 끝에도 없어요.
자, 두 번째 줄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줄. 자, 흰색 타일 개수. 얘, 얘 빠지고 얘, 얘 빠져나요? 그러면 엔 마이너스 사 개. 여기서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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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빠지죠? 그럼 엔 마이너스 사 개가 되겠죠? 똑같이 엔 마이너스 사 개가 똑같이 나온 다음에 영이 두 개가 나오죠. 그럼 요 엔 마이너스 사 개도 똑같이 세로가 n개니까 영 두 개를 빼면 엔 마이너스 이 개만큼 엔 마이너스 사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가 백육십팔이네 하고 n을 구해가지고 검은색 타일의 개수를 구해, 구한다. 답은 맞았겠지만 방법은 틀렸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물론 이렇게 해도 답은 맞아요. 왜냐면, 아니 왜냐면이 아니고 이렇게 해도 답은 맞지만 여기 함정이 좀 숨어 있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단 네 칸짜리 볼게요. 네 칸짜리. 네 칸짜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있어요. 자, 똑같이 그려봅시다. 그려볼게요. 그리고 세 칸짜리도 그려볼게요. 세 칸짜리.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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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 짝수개일 때, 여기 n이 짝수일 때, 그리고 여기 n이 홀수개일 때. 자, 짝수개일 때는 여기 두 개씩 다 빠진단 말이야. 여기서 두 개씩 빠지고, 여기 줄에서 두 개씩 빠지고, 두 개씩 빠지고, 두 개씩 빠지고, 두 개씩 빠지고, 똑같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서 두 개 빠지는데 여기서 하나만 빠지지. 여기서 두 개 빠지고. 그치? 그럼 홀수개일 때는 여기 중간일 때 크로스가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짝수개일 때는 요렇게 요렇게 모여가지고 크로스가 되는 경우가 있지만, 두 개로 걸쳐가지고 되는 경우가 있지만, n이 홀수일 때는 얘가 얘랑 얘랑 두 개 빠지고 여기서 하나만 빠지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n이 홀수이면은. 그쵸? 그러면은 짝수일 때는 문제가 없어. 짝수일 때는 이대로 가면 되는데 n이 홀수일 때는 엔 마이너스 삼만큼의 요거를 또 고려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하나가 어떻게 나오냐면 엔 마이너스 삼이 하나가 나오는 게 홀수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요 경우에는 n이 짝수라는 거고, 그리고 n이 홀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홀수, 홀수일 때는 자, 영이 일단 두 개 있죠. 엔 마이너스 이 개 중에 엔 마이너스 삼이 하나 있죠. 엔 마이너스 삼을 일단 더해요. 엔 마이너스 삼에다가 엔 마이너스 사가 몇 개 있어요? 영 두 개 빠지고 엔 마이너스 삼 하나 빠지니까 엔 마이너스 삼 개만큼 있죠. 그러면 엔 마이너스 삼에다가 엔 마이너스 사를 이렇게 더한 게 백육십팔이 된다는 거죠. 백육십팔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볼게요. 엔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 보면은 엔 마이너스 삼, 그럼 일에다가 엔 마이너스 사 더하니까 엔 마이너스 삼을 두 번 곱하네요. 요게 제곱이 백육십팔이 되는 거죠. 근데 요게 자연수잖아. 요게 자연수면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백육십팔은 제곱수가 아니야. 그쵸? 제곱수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n은 홀수가 아니라 n은 짝수인 거예요. 아시겠죠? 만약에 n이 홀수로 나왔으면 여러분들 다 틀렸어요. 그쵸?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걸 구해가지고 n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전개를 해서 이 차 방정식 풀어보면 되겠죠. 아마 요렇게 나올 겁니다. 전개해서 이항을 시켜주면 그러면 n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n 플러스 십이 영이 되는 거고, n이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으니까 n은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n은 십육이면 검은색 타일 개수 구하니까 흰색 타일 백육십팔을 여기 십육의 제곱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쵸? 전체 타일 개수가 십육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면 이백오십육에서 백육십팔을 빼니까 팔십팔이 되겠죠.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십 번. 우리 중간고사에 나왔던 문제죠. 킬러 문제로 나왔었는데 여기서 이십 번에 나왔네요. 자, 간단하게 자, 높이가 일인 정삼각형이면 여기가 높이가 되겠죠. 여기가 높이에요. 높이고 그럼 여기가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이 되겠죠. 왜냐면 닮음이기 때문에 전체랑. 그럼 얘가 이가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분의 일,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럼 얘는 삼분의 이, 아, 육 마이너스 루트 삼이 에이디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탄젠트 x 여기 있네요. 여기 수직이니까 요렇게 가겠죠. 그러면은 구분의 육 루트 삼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네, 별 설명은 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자, 보면은 자, 일단 문제를 읽어볼게요. 일단 요렇게 요렇게 있고, 자, N하고 M이 각각 중점이야. N하고 M이 각각 중점이야. 그러면 P는 무게중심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여기가 이 대 일, 여기 여기 이 대 일이 되겠죠. 그러면 에이피 대 에이엠은 이 대 삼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에이피 대 에이엠이 이 대 삼이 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에이엠은 삼 곱하기 에이피와 같다. 예, 기역이 맞겠죠. 일단 기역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볼게요. 자, 비엔의 길이 여기, 여기네요. 자, 여기네요. 근데 보면은 얘랑 얘가 이 대 일이잖아요. 그럼 얘가 K면은 얘가 이 케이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 대 일이니까 얘가 이에스, 얘를 S로 두면은 뭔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가 수직이란 말이야. 수직이면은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두 개가 나타난다고. 그지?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나타나. 그러면 피타고라스 두 개 쓸 수 있겠죠. 그죠? 한번 써봅시다. 자, 이 다 짝수니까 K, S, 육이 각각 피타고라스를 쓸 수가 있겠죠. 밑변, 높이, 빗변. 오케이? 자, 그럼 K제곱 플러스, 아니죠. 이게 삼이죠. 플러스 S제곱이 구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사죠. 사니까 밑변, 높이. 그러면은 사 케이제곱 플러스 S제곱이 십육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요렇게 빼주면은 K제곱은 결국에 삼분의 칠이 나와요. 따라서 K는 삼분의 루트 이십일이 되는 겁니다. 근데 비엔의 길이는 삼 케이가 되겠죠. 따라서 비엔의 길이는 삼 케이가 되기 때문에 루트 이십일. 나 니은도 맞네요. 자, 니은 맞습니다. 요렇게 되고요.
니은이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사 루트 삼십오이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일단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무게중심의 성질, 요 넓이가 얼마야? 전체의 삼분의 일이야. 전체의 삼분의 일이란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이 케이, 여기가 이 에스죠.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이 루트 이십일. 예, 맞겠고요. 자, 그 다음에 S를 구해봅시다. S. 자, 그러면 K제곱이 삼분의 칠이니까 S제곱은 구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돼서 삼분의 이십이 되겠죠. 그럼 S는 삼분의 이 루트 십오가 되겠죠. 근데 여기가 이, 여기가 이 에스니까 삼분의 사 루트 십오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넓이는 얘 여기 석-, 색칠한 부분 곱하기 삼이 되겠죠. 그러면 삼 곱하기 전체 넓이, 근데 이분의 일 일단 해야죠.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이십일 곱하기 삼분의 사 루트 십오가 되겠죠. 자, 요렇게 요렇게 없어집니다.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그러면 삼분의 일단 사만 남아요. 사만 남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칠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런데 루트 삼이 두 번 나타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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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죠. 그러면은 사 루트 칠 곱하기 오니까 삼십오가 되네요. 자, 넓이 맞죠? 사 루트 삼십오. 따라서 디귿도 맞게 되는 겁니다. 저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십일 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부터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에도 삼 점부터 순서대로 앞부분은 굉장히 쉬워요. 자, 그래서 이십오 번, 이십육 번까지 넘어가고 전 바로 이십칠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남았어요. 네 문제. 자, 이십칠 번입니다. 자, 일단 요게 이 차 함수고, 이 차 함수고 요 A, B, C, D 좌표가 다 나왔죠. 일단 써봅시다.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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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q, 삼, 그 다음에 p, 삼이죠. 자, 일단 요렇게 볼게요. 자, 일단 요게 y좌표가 삼이잖아. 그러면 여기 길이가 삼이고, 여기 지금 내가 표시한 거의 길이가 삼이고, 여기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길이가 똑같이 일이 되겠죠. 그럼 여기 사다리꼴이 높이는 사가 되겠죠. 사다리꼴이 넓이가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런, 그리고 예, 일단 높이가 사고 얘가 이가 되겠죠. 그쵸? 얘가 이가 돼요. 자, 그리고 x좌표 얘가 q잖아. q니까 여기가 q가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좌우대칭이니까 여기도 q가 되겠죠. 그럼 에이비는 이 큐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자, 이 플러스 이 큐. 왜냐하면 사다리꼴이니까 이 큐랑 이를 더해야죠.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가 자연수가 돼야 돼요. 그쵸? 자연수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얘랑 얘, 얘 다 없어지고 일 플러스 q 곱하기 사. 결국에 어떻게 돼요? 사 플러스 사 큐가 자연수가 돼야 돼요. 그쵸? 자연수가 돼야 돼. 근데 사가 자연수니까 얘도 자연수가 되겠죠. 그럼 q는 무조건 사분의 어쩌구야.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게 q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왜냐면은 Q가 작아질수록 A가 커질 거 아니야. 왜냐면은 폭이 점점 좁아, 좁아진다는 거잖아요. Q가 점점 작아질수록 A가 커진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러면 Q는 결국에 가장 작은 게 Q는 사분의 일이 되는 거겠죠. 요게 어떻게 되냐면 Y는 그러니까 결국에 Q, 삼이 결국에 Y는 에이엑스 제곱을 지난다는 거죠. 자, 그럼 요 점 위, 요 그래프 위에 있다. 자, 그럼 요걸 해보면은 자, 삼은 A 곱하기 십육분의 일, 그럼 A는 얼마야? 사십팔이 되겠죠. 따라서 사십팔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십칠 번. 뭐 어려워 보이지만 어렵지는 않아요. 약간 중정도의 난이도고. 자, 여러분 이제부터 킬러 문제들 세 개가 따다닥 나옵니다. 자, 볼게요. 자, 이십팔 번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가 직각삼각형이고, 그죠? 직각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고, 자, M이, M과 N이 각각 중점이야. 각각 중점이야. 그럼 여기가 십오, 그 다음에 여기가 십오. 근데 중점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해서 닮음이 되겠죠. 일 대 이니까 얘는 팔이 되겠죠. 그래요. 그럼 요렇게 직각이 되고, 그럼 여기는 십칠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칠이 됩니다. 십칠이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못 볼 수가 있는데, 자, 봐봐요. 여기가 구죠. 여기가 구니까 여기가 십칠이 돼. 여기가 십칠이란 말이야. 십칠, 십칠, 십칠 다 같아요. 자, 한 점에서 다 같은 거리에 있다. 어떻게 된다? 요렇게 원이 된다. 원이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A, D, B 요렇게 다 원을 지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C도 원주각이잖아요. 요게 직선이니까 얘가 백팔십 도, 원주각 구십 도니까 C도 똑같이 원 위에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왜 이렇게 못 그렸냐? 자, 자, 요렇게 원을 그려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비가 지름인 원 위에 다 에이비씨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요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 숨겨진 원주각 문제예요. 삼각비가 아니라. 얘는 원주각 문제야. 그래서 그러면 에이씨, 자, X 볼게요. 자, X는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똑같은 게 여기 있죠. 그럼 여기가 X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X, 자, 그럼 여기가 얼마? 그럼 X, 요 삼각형으로 보면 되겠네요. sin X, 여기가 십칠이었죠. 따라서 sin X는 십칠분의 팔이 되겠죠. 따라서 P 플러스 Q는 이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두 문제. 자, 갑니다. 이십구 번도 괜찮습니다. 이십구 번. 이거는 좀 그림을 그려야 돼. 그림을 그려야 돼요. 자, 일단 X축과 Y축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차함수 문제야. 자, 이렇게 보고 자, 일단 요거 먼저 그려볼게요. 자, 이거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꼭지점 일 콤마 일이고 영 콤마 영을 또 지나니까 요렇게 그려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꼭지점을 a라고 할게요. 꼭지점이 a라고 일치하니까 얘 꼭지점도 a인 거예요. 자, 그럼 얘는 y는 어떻게 돼요? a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요렇게 되는 거고요. 꼭지점이 일치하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 a가 영보다 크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 아니야? 그러면 요렇게 될 수가 있겠죠. 요렇게. 그죠? 요렇게 얘가 a고, 자, 그 다음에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대요. b. 근데 b가 여기 y절편이죠. 그러면 영 콤마 c가 되겠고, 그쵸? 그 다음에 점 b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자, 요렇게 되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요렇게 되고, 요거와 또 만나는 다른 점을 c라고 한대요. 요 c랑 요 c랑 다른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점 에이씨를 지나는 직선이 얘가 A면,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여기 원점, 원점일 수도 있지만 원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원점이란 보장 없어요. 자, 어쨌든 그래프와 두 점 에이씨를 지나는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한대요. 자, 그랬을 때 삼각형 비디씨의 넓이가 십이랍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요거 에이비씨의 값을 다 구하는 거죠, 결국에는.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봅니다. 다시 그려야겠네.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됐죠. 대충 그렸어, 대충. 자, 얘가 x축에 평행해. 평행한다면, 자, 얘가 일 콤마 일이죠. 일 콤마 일이고, 그러면은 B와 C는 결국에 여기 요 직선 x는 일에 대해 대칭이잖아요. 그럼 얘가 결국에 일이니까 얘도 일이겠죠. 그럼 비씨는 결국에 이가 돼요. 이가 되고, 그럼 우리가 아는 거는 얘밖에, 얘를 알 수가 있잖아. 근데 비씨 곱하기 얘를 곱해서 절반 때린 게 십이니까 얘는 결국에 또 십이가 되겠죠. 그쵸? 십이가 되는 거고. 자, 그래요. 십이가 돼요. 자, 그러면 볼게요. 자, A랑, 자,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죠? 왜냐면은 X가 똑같이 일만큼 가고 X가 똑같이 또 여기서 일만큼 갔잖아. 그럼 Y도 똑같이 일만큼 가고 일만큼 가겠죠. 똑같은 비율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전체가 십이니까 얘는 육씩 움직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육씩 움직였어. 자, 그러면 육씩 움직였으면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육씩 움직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육씩 움직였어요. 육씩.
자, 이렇게 육씩 움직였잖아요. 육, 육. 그런데 자, 여기 A가 일 콤마 일이야. 자, 그럼 일에서 육만큼 올라갔어. 그럼 C는 얼마야? 칠이 되겠죠. 그쵸? 따라서 C가 칠이니까 얘는 칠인 거예요. 근데 얘가 요렇게 나왔으니까 얘가 영 콤마 칠을 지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A, B, C가 다 나오겠죠. 자, 그러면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 결국에 영 콤마 칠을 지나요. 그러면은 A 플러스 일이 칠이니까 따라서 A는 육이 되는 겁니다. 맞죠? 맞죠? 자, 그 다음에 B 한번 구해볼게요. 자, y는 그러면 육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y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칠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a는 육, b는 마이너스 십이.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십이 플러스 십이 플러스 칠. 그래서 삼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일이 정답입니다. 자, 이십구 번까지 했고요. 대망의 삼십 번입니다. 많이 봤죠? 자, 조금 생략해서 설명을 할게요. 자, 삼십 번이고 일단 얘가 십오야. 상황 대충 알겠죠? 수직이니까 얘가 이십이 되겠죠. 근데 얘가 얘도 십오, 얘도 이십오야. 근데 얘가 공통이니까 여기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빨간색으로 할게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죠. 그죠? 얘가 수직, 수직이니까. 자, 그러면 삼 대 사 대 오잖아요. 그쵸? 삼 대 사 대 오니까 삼 대 사 대 오니까 얘가 삼십, 얘가 삼 대 사 대 오가 되겠죠. 따라서 얘가 열여덟, 그리고 얘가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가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선분 디이가 지름이야. 그럼 여기에 정, 중점, 중심이 있겠죠. 원의 중심이 있는데, 자, 원의 중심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수직이니까 얘는 요렇게 연결을 했을 때 지름이 되겠죠. 자, 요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요렇게 떨궜을 때도 얘가 지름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수직, 수직이 되겠죠. 수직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자, 그럼 얘가 십이가 되겠죠. 십이고 얘가 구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먼저 그럼 얘가 또 구가 되겠죠. 그럼 얘는 구가 되는 거야. 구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얘 길이 한번 볼게요. 얘 길이. 자, 얘 길이를 보는데 잘 보면은 요 x, 얘를 x라고 두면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이렇게 봤을 때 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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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 왜냐면은 지름이니까 원주각. 그러면 얘가 또 똑같이 십이가 되겠고요. 자, 그럼 얘가 x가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볼게요. 자, x는 얘 원주각이야. 보면은, 그치? x는 얘 원주각이고, 자, 그럼 얘를 이렇게 중심을 딱 지나가지고 해보면은 얘가 수직이죠. 얘가 수직이 되겠죠. 그쵸? 얘가 수직이고 x랑 같은 각이 또 얘 원주각 또 찾아보면 얘가 x잖아. 그쵸? 그쵸? 맞죠? 네, 좋아요. 자, 그런데 얘 길이가 결국에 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지름이 결국에 십오죠. 지름이 결국에 십오니까 얘는 결국에 지에프는 어떻게 되냐? 십오 sin x가 되는 거야. 근데 sin x 구해보니까 얘가 십오죠. 십오분의 구. 그러면 구가 되겠죠. 얘가 구, 얘가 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 전체가 똑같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지에프씨는 닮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닮은 비는 이십오 대 구가 되겠죠. 그러면 삼십, 씨에프의 길이는 결국에 씨에프의 길이는 삼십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가 되겠죠. 그러면 오, 육 해가지고 오분의 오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둘레는 어떻게 돼요? 둘레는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오분의 오십사. 그러면은 오분의 십팔, 삼, 아, 구십 더하기 오십사가 되니까 오분의 백사십사가 되는 거겠죠. 따라서 두 개를 더하면 백사십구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 좀 풀어봤는데, 네, 이렇게 풀었어요. 좀 여러분들 요거 보면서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좀 모르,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좀 되감기를 해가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안녕.